안녕하세요. 카라시스템 박은경입니다. 오늘은 벤큐 전자칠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학원에서 벤큐 전자칠판을 통해서 학원 강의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와 같은 문제 풀이를 진행을 하게 될 텐데요. 여기에 보면 펜을 통해서 듀얼 펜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앞뒤로 해서 판서를 다 진행을 하게 되는 부분이고요. 주먹으로 이렇게 지우기만 하시게 된다라고 하면 간단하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다섯 번째 문제에 대한 좀 더 세부적인 문제풀이가 필요해 보일 거예요. 자, 이럴 때는 조금 더 확장한 심화 풀이 과정이 좀 필요할 겁니다. 자, 그러면 심화 풀이 과정에 대한 부분들은 이렇게 해서 조금 더 큰 세부적인 풀이 과정을 해나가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아마 학원에서 문제 풀이 과정 굉장히 편하게 진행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이외에도 또 자세한 과정들 하나하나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